예수님 안에서 사는 삶. 이것은 종교적인 표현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을 다시 정하는 고백입니다. 우리는 살면서 선택의 갈림길에 자주 섭니다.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마음이 먼저 흔들리는 순간들. 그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정보가 아니라 어디에 서 있느냐는 질문입니다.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삶은 문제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. 여전히 고민은 있고 상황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방향이 달라집니다. 불안이 중심이 되지 않고 두려움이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. 예수님이 중심이 되실 때 삶은 흔들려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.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삶은 완벽하게 사는 삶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돌아올 자리를 아는 삶입니다. 오늘 이 고백이 인생을 바꿉니다. 주님, 내 삶을 주님 안에 두겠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다면 이미 방향은 바뀌고 있습니다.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이 마음이 앞으로의 길을 이끌어갑니다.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내 삶을 예수님 안에 두기를 선택합니다. 내 판단보다 주님의 말씀을 기준 삼게 하시고 내 감정보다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. 흔들릴 때마다 예수님 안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이 고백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삶을 끝까지 살아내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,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